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촬영할 영상은요, 오늘은 저기 멀리 안면도에서 손님이 오셨어요. 안면도에서 짬뽕집을 운영하시고 유튜브 이름이 뭐죠, 형님?
유튜브 하고 있죠?
유튜브 이름이?
아, 저는 태공입니다. 태공.
유튜브에 태공 치면 나와요?
네.
안 나올 것 같은데. 정확한, 예.
태공 치면 그 안면도 이태공, 안면도 이태공으로 검색하셔도 될 거예요.
안면도 이태공으로 검색하시면 되고, 안면도에서 저기 5번지 짬뽕집을 운영하시는 우리 오늘 태공 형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프리카 BJ 크레이지 태공입니다.
태공 형님이랑 오늘 공략 대상 생물은 뭐죠?
문어입니다.
오늘 문어 또는 오징어, 저기 쭈꾸미, 갑오징어 이런 거, 예, 두 종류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두 종류.
오늘 날씨는 굉장히 덥네요. 요새 이제 격포 문어가 핫해서 기대가 굉장히 큰데 씨알이 좀 많이 컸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원래 아침에 일찍 새벽에 이제 출발해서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태공 형님도 장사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가게를 마치고 늦게 도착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피곤하셨는지 움직이는 상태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거라고?
예.
고정을 해놔야.
예. 형님 그 노좀 좀 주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저 앞으로 갈게요.
3명 못하겠네요.
3명 못하겠다.
<laughs>
오케이. 너 하나 날라갔다 그러니까?
네, 날라왔어요. <laughs> 아니, 파도가 좀 있었어요.
천천히 다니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달리니까 나중에 보니까 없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가봅시다. 반갑습니다. 3명 타기는 방송을 안 하면 3명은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한 명 더.
그냥 관광 목적이면 4명도 타죠. <laughs>
그렇지. 이 좁은 공간에서 라면도 끓여 먹을 건데 가능할런지.
어차피 초돌물은 실패잖아요.
실패요. 잠깐만 스톱. 우와, 씨. 여기 그대로 다 오니까 넘어가겠는데? 케이블 타이가 없나? 바다에서 케이블 타이를 찾으면 개발이야. 자, 이제 준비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힘들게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지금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임수도 처음 와보는 포인트인데 오늘 같이 동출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용기 내서 한번 <laughs> 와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전에 예전에 낚시 전문점을 하셨죠. 예.
낚시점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 이제 낚시 해보면, 예.
아, 실력이 나온다?
예. 숭어인 것 같아요. 실력이 들통납니다.
헉!
<laughs> 과연 저도 이제 기대가 좀 큰데 얼마나 잡으실지. 네, 여기가 지금 임수도입니다. 근데 임수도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확실히 임수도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일단은 주위에 유선배 한 두어 대 있고 레저배도 있고 뭐 있으니까 문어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물이 이렇게 안 흐르면 괜찮아요.
적당해, 적당해. 적당해.
앙카링도 필요 없을 것 같고 물도 적당히 흘러서 좋은 것 같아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니겠죠?
쪽에 붙은 것 같은 느낌이. 안녕하세요. 문어 잡으세요? 아, 문어 잡는데 안 나와요?
예.
저런 건 주워야지. 더 볼까? 야씨, 뭐 이렇게 좋은 하나 캐치.
5m도 상관은 없죠?
야, 오씨, 들어가자마자 걸린 줄 알아.
벌써요?
야, 애기를 다 날렸나 본데? 저기도 하나 뭐 떠다닌다. 잡으러 온 거요? 애기 주스러 온 거요? 내려가자마자 원래?
걸리셨어요?
바닥 씻자마자 걸렸네?
잠깐 혹시?
아니야. 애기는 역시 금방 날라갔어. 야마시타를 쓰면 미친놈이라 소리 듣겠지? 어이, 걸렸어.
아, 제일로 빨리 잡은 게 시작하자마자 한 10분 만에 잡은 게 제일로 빨리 잡은 거거든요.
에이, 거봐. 피로회복은 하고. 야, 이게 성분이 타우린이 들어있네. 문어에 들어있는 타우린이. 이게 맞나?
저기가 장은선데, 예, 저기 한번 비교해보세요.
아, 저기?
저기가나 저기가나 저거 작으니까요, 등대가. 네, 형님이 또 저기 갑오징어 나오신다 하니까 헤로드에 안 나와 있어요? 미션을 좀 주셔야 이게 잡힐 것 같아요. 예, 고등어 같은
조금. 근데 큰 고기가 쫓아오니까 조그만 고기들이 위로 도망가는 거야.
장어서 많이 튀어요, 한 번씩.
진짜?
예, 장어서에 뛰는 건 그건 확실히 숭어 아니었어. 고등어 같았어요.
근데 지금 이게 안 흘러가. 계속 제자리야, 제자리. 떠있는 자리에서 배만 뱅글뱅글 돌지. 아, 오늘 보트 낚시 해야겠다.
아, 진짜 이거
보트 낚시. 히트!
크게 하셔야죠. 히트 소리가 좀 소심한데요.
저분 뭐.
아, 걸렸어, 걸려들었어, 걸려들었어. <laughs> 장어선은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거든요.
그래?
왜냐하면 꼭 한 마리는 줘요, 무조건. 나
들어갑시다. 존나 달려왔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짠물 샤워라고 들어봤어요? 허리 나올 것 같아, 허리.
손으로 받치고 있어야 됩니다.
와, 허리 나올 것 같아.
와, 이 보일링 보세요. 뭔지 모르겠는데 보일링 보세요.
어디?
여기 바로 옆에요.
어?
오른쪽.
멸치떼거나 전어떼겠지 뭐.
아, 그래요?
응.
전원가 그러면?
야, 나중에 캐스팅 게임이 나와요. 것 같은데.
오늘도 늦었어. 아까 전에 내가 깨울라 그러는데 아 너무 곤히 자더라고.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크다!
크다!
키로다, 키로!
오!
키로다, 키로!
왔어, 왔어!
와, 씨! 아! 아, 씨! 이런다니까요.
이 초보. 아, 아니 계속 감아야지 왜.
이게 계속 감았어요. 근데 이게 뜨득 뜨득 이렇게 돼요. 이게 잘 안 감기니까. 오른손이 아니잖아요. 오른손은 이렇게 자연스러운데 왼손이 어색하잖아요.
아씨, 핑계, 핑계.
아, 봤죠?
핑계, 핑계.
있다니까요.
있네.
키로, 이게 분명히 이거 키로 넘는 거다. 아,
핸들을 이걸 빨랑 사.
이거 분명히 키로 넘는 건데.
아씨, 뭐야, 왜 난 안 와?
아, 색동이에요.
색동이야? 색동이 답이야?
예, 색동이에요, 색동. 색동 무조건 껴야 돼요, 문어에서.
아, 그래? 그런 게 어딨어.
그럼요. 색동은 지금 기본 아닙니까, 형님.
아, 그런 게 어딨어.
아, 진짜라니까요. 색동 기본이라니까요. 손맛 장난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진짜로.
이게 바위에 탁 걸리는 느낌이 들면서 한번 이게 풀었다 당겼거든요.
그래. 나도 봤어. 그래, 초리 때 바닥인가 그랬는데 쭉 타고 올라오길래 오, 잡았어 잡았어 그랬는데
아, 네. 문어는 제가 1번이네요.
끄집어 내놓고 얘기해. 떨궜잖아 일단.
아니, 일단은 이렇게 근접거려서 하는데 제가 형님보다 먼저 이렇게 문어를 유혹한 거 아닙니까?
응. 아, 유혹이 아니라 이게 그 문어 있는 자리에 잘 들어간 거지. 일단은 끄집어 놓고 얘기해.
이건
아씨, 다른 바닥이네. 왔어 왔어
놓칠까 잡을까.
왔어 왔어. 야, 크다.
와, 사이즈 씨.
야, 왔어 왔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야, 왔어.
크다, 크다. 키로 넘는다.
야, 씨, 봤지?
키로 넘는다. 아까 2kg짜리 잡다 놓쳤어요.
응니 얼굴. 데를 찾아야 되는데 못 찾고 있어요 지금. 그냥 맨 땅에 헤딩 중. 오, 왔어. 뭐 하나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요? 진짜요?
왔어
오, 왔어.
왔어 왔어
놓칠까 잡을까.
왔어 왔어. 야, 크다.
와, 사이즈 씨.
야, 왔어 왔어
잡아야 돼.
왔어.
크다, 크다. 키로 넘는다.
야, 씨, 봤지?
키로 넘는다.
이런 거야. 거라고. 야, 왔어 왔어
키로 오버다.
왔어 왔어 왔어. 야, 봤지?
아,
대공이야. 자, 나 16코로 딱 바꾸고 나니까는
에너지 보충되면 또 파이팅 합니다.
이렇게 흘러 물이? 거기다 바람까지 부네. 배까지 밀리네. 바람 부니까. 그래서 더 흐르는구나. 그래서 더 흐르는.
아, 전화가 이렇게 와. 낚시하는데. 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낚시를 하는데. 바로 넘어가? 고프로 히어로 9 요번에 저 네네. 그렇지. 뭐 다른 게 반찬이겠어.
어제 바다에서 조개 잡고 많은데. 아, 맞다.
야, 아까 말한 거 나왔다.
왔어.
왔어? 오!
아, 제발 놓치지 마라. 제발.
감아, 감아, 감아. 계속 감아.
제발. 제발. 제발.
손 썬바에서 뛰고.
제발.
여기.
아, 반갑습니다.
야, 영광이 단수했다.
형님, 저 사진 한번. 아, 반갑습니다.
야, 영광이 단수했다.
형님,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야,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야.
하나, 둘, 셋.
키로급이다.
아, 이거 아까 형님하고 비슷해요, 사이즈.
키로급이야. 사이즈 비슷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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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다가 손을 놓으면 안 되고 릴을 여기를 잡아야 돼.
위에 딱 배를 대졌네. 선장님 운전 잘하네.
<laughs> 야, 제대로 딱 진짜 문어인데 딱 내렸네. 문어 한 마리 잡았으니까 넘넘아 이제 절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오늘 그 문어 낚시 마치고 들어오면서 쭈꾸미 포인트에서 잠깐 담가봤는데 쭈꾸미도 아직 이른 것 같아요. 좀 그렇죠?
아,
좀 아직 이른 것 같은데 입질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문어 두 마리 잡아서 태공 형님이랑 저랑 손맛 봐서 다행입니다. 씨알이 엄청 많이 컸어요. 이게 제일 큰 놈이 이제 제가 잡은 거고, 좀 쬐깐한 거 저거 형님이 잡은 건데, 예, 아우, 씨알이 진짜 손맛이 죽입니다. 1kg는 무조건 넘고 2kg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바람 터져갖고.
배터리 무서운데 이거?
Oh my god. 아씨. 민물로 씻어도 안 되나?
영감이는 많이 잡으면 보였던가 송어였던가
아, 1kg 안 되네?
얘도 1kg 안 돼? 920g?
봐요.
걔는 아니 빵꾸난 게 내 거다.
아, 뭐래, 씨.
왜냐하면 제가 여기 걸렸어요. 여기 빵꾸난 게 여기 걸렸잖아요 그때. 이게 내 거네.
아, 웃기시네, 씨. <laughs>
왜 커보여하 23.
에? 920 이거 맞아요? 920인데?
야, 니께 더 작아 그러면. <laughs>
920 아니에요?
야, 전어, 우럭, 갈치, 가자미, 와, 고등어까지. 하나, 둘, 셋, 넷. 자, 격포항에 있는 청하식당 5번이에요. 5번. 5번.